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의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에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수요일입니다. 오늘 본문, 오늘 본문은 다윗이 부른 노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에서, 사울의 손에서 구원해 내신 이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지어 부른 노래이자 기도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구원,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심을 고백하고 그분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그 내용을 가만히 보면 시편 십팔 편과 거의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과 함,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반석이요 요새요 방패요 구원의 망대요 피난처가 되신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까지 다윗이 살아온 삶이 도피와 은둔의 연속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구원자가 되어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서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다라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지금까지 당한 고난을 아주 다양한 표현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까지 다윗이 당한 고난은 실로 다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다윗은 절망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다윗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담겨있는 다윗의 노래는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다윗의 부르짖음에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라는 것이 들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언약은 일방적이지 않고 상호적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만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이는 사울의 경우를 보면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얼마나 참고 기다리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끝내 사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기다리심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과는 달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하였습니다. 물론 다윗이라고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사람이었기에 죄를 지었고 흔들릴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다윗은 결정적인 순간에 늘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했고, 죄를 지은 이후에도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왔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려고 늘 노력하고 애썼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모습과 노력을 보시고 그에게 늘 신실하심으로 함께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도 다윗과 비슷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와 하나님도 상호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이 늘 한결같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그 신실하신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 믿음으로 반응해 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해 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